천팔백팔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새벽 영국 런던 타워 햄리츠 자치구에 위치한 화이트채플에서 매춘부 메리앤 니콜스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화이트채플은 원래도 각종 범죄의 온상이었던 동네였는데요. 이렇게 끔찍한 상태로 시신이 발견되었던 적은 그때가 처음이었다고 하죠. 경찰은 시신 발견 당시 체온이 남아있던 것을 토대로 범인이 인근에 있을 거라고 판단, 제대로 수사를 시작하면 손쉽게 범인 검거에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대대적인 수사에도 범인은 잡히지 않았는데요. 이후 희생자를 검시한 결과 범인은 해부학적 지식을 지닌 왼손잡이 남성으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크기의 칼로 습격을 가해 피해자를 살해한 것이라 밝혀졌죠. 그로부터 팔 일 후 두 번째 피해자가 발생합니다. 매춘부 애니 채프먼은 첫 번째 희생자보다 상태가 더 좋지 않았는데요. 경찰은 범인이 피해자들의 몸에 일부러 상처를 남기는 것을 보고 시그니처가 있다고 판단하여 이것이 연쇄 살인사건이라는 것에 가능성을 두게 됩니다. 한편 희생자의 주변인들이 애니 채프먼에게 일 년여간 돈을 갈취한 가죽 앞치마를 입고 다니는 남자가 있었다는 목격담을 전합니다. 경찰은 그가 범인임을 직감하여 사건 이름을 가죽 앞치마를 뜻하는 레더 에이프론이라 지칭하였죠. 며칠 뒤 희생자를 괴롭혔다던 가죽 앞치마를 입은 남성이 체포되었는데요. 그는 구두 수선공이었고 희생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힌 사실은 인정했으나 사건 당일 가족들과 함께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성립되면서 사건은 다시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십이 일 뒤인 구월 삼십일 화이트채플 거리에서 두 구의 시신이 또다시 발견됩니다. 이 역시 레더 에이프론의 범행 방식과 같았죠. 그리고 범행이 발생한 이튿날 화이트채플 경계위원장인 조지 러스크에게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합니다. 내가 죽인 여자의 신체 일부를 당신 앞으로 보낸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나의 피 묻은 칼도 선물로 주지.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그것은 범행을 저지른 잭 더 리퍼가 보낸 편지로 경찰들을 향한 조롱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사건명은 잭 더 리퍼가 되었으며 더욱더 대대적인 수사를 위해 많은 경찰들이 투입되었는데요. 여장까지 동원한 다양한 수사가 펼쳐졌지만 별다른 소득은 없었죠. 천팔백팔십팔 년 십일월 구일 다섯 번째 희생자까지 나타나자 화이트채플 거리는 더욱 공포에 떨게 됩니다. 경찰은 매춘부들에게 늦은 밤 거리를 돌아다니는 걸 자제하라고 했지만 매춘부들은 오늘 손님을 받지 못하면 잘 곳이 없다. 또 내일 온종일 굶어야 한다. 굶어 죽는 것보다 잭 더 리퍼 손에 죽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라고 입을 모아 말하였죠. 당시 영국은 빈부격차가 굉장히 컸습니다. 잭 더 리퍼의 살인 무대였던 화이트채플은 그 중에서도 빈곤층의 사람들이 모여 살았던 동네였는데요. 잭 더 리퍼 사건 전에도 각종 강도와 살인 등 범죄 사고들이 빈번했던 곳이었죠. 그렇게 잭 더 리퍼는 다섯 명의 희생자를 남기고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이후 유사한 사건이 여섯 차례 더 발생하였지만 범인이 잭 더 리퍼라고 단정짓지는 못하였다고 하죠. 잭 더 리퍼 사건은 백삼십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미제로 남아있습니다. 당시 사건에 투입된 경찰은 이천 명을 인터뷰하고 삼백 명을 조사했으며 팔십 명의 용의자를 구금했는데요. 당시에는 지금처럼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때라 확실한 물적 증거를 찾지 못하였고 용의자 모두는 풀려날 수밖에 없었죠. 결국 잭 더 리퍼 사건 발생 사 년 후인 천팔백구십이 년 사건은 미제로 종결되고 맙니다. 이후 세월이 흐르면서 수사 기법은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고 잭 더 리퍼로 의심되는 여러 용의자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요. 그중 잭 더 리퍼와 동일인으로 추정되는 유력한 용의자들은 크게 세 명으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일. 아론 코스민스키. 첫 번째 용의자로 꼽히는 인물은 당시 이발사였던 폴란드계 유대인 아론 코스민스키입니다. 그는 용의자로 체포 당시 사건 장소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다는 점과 범죄에 사용됐을 만한 면도칼을 소지하고 있는 이발사라는 점, 정신 이상자이면서 매춘부 혐오자였다는 점으로 인해 유력한 용의자 중 한 명으로 지목되었는데요. 또한 사건 현장에 남은 유대인은 죄가 없다라는 낙서로 인해 유대인이 범인일 가능성이 컸던 상황이었죠. 잭 더 리퍼를 연구해온 사설탐정 러셀 에드워드는 아론 코스민스키가 잭 더 리퍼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과학적 근거로 범인을 찾아내기 위해 네 번째 희생자인 캐서린 에도우즈의 어깨숄을 경매를 통해 입수합니다. 그는 숄에 남은 소량의 유전자를 토대로 캐서린과 코스민스키 후손들의 디엔에이를 추출해 무려 삼 년 육 개월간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숄에서 나온 유전자와 코스민스키의 후손의 디엔에이가 이십구만 명당 한 명꼴로 지니고 있는 동일한 돌연변이 유전자라는 것이 밝혀졌죠. 백이십육 년 만에 사건의 진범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유전자 조사 부문 세계적 권위자인 알렉 제프리즈 교수는 이 디엔에이 검사에 치명적인 오류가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숄에 남겨진 유전자는 돌연변이 값이 아니었으며 유럽 혈통을 지닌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유전자라는 사실을 증명한 것인데요. 그는 숄에서 나온 디엔에이는 돌연변이 유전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떤 유럽인과 비교해도 일치하였을 거라고 말하며 잭 더 리퍼와 아론 코스민스키의 디엔에이가 일치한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밝혀냈죠. 아론 코스민스키는 잭 더 리퍼와 관련 없는 사람인 걸까요? 물적 증거는 사라졌지만 아론 코스민스키가 잭 더 리퍼일 가능성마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사건이 벌어지던 날 밤 그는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요? 이. 제임스 켈리. 두 번째 용의자로 꼽힌 인물은 실내 장식업자였던 제임스 켈리입니다. 그는 천팔백팔십삼 년에 아내를 살해하고 정신병원에 수감되었는데요. 천팔백팔십팔 년 초에 손수 만든 고철 열쇠를 사용해 병원을 탈출하였죠. 제임스 켈리는 잭 더 리퍼 사건이 일어난 기간 동안 실제로 런던에서 거주하였다고 합니다. 그가 잭 더 리퍼라는 주장에는 그가 가지고 있던 몇 가지 특징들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첫째로 제임스 켈리는 많은 힘을 필요로 하고 큰 칼을 쓸 일이 많은 가구 제조업자로 일했습니다. 또한 그가 정신병원에서 탈출한 시기가 잭 더 리퍼 사건이 처음 시작되기 바로 전이었다는 점, 잭 더 리퍼 사건이 끝난 후 제임스 켈리가 미국으로 이주했다는 점 또한 시기적으로 일치하였죠. 시간이 많이 흐른 뒤 전직 미해결 사건 담당 뉴욕 경찰 출신의 에드 노리스는 뉴욕에서 일어난 캐리 브라운 사건을 언급하였습니다. 캐리 브라운 사건 역시 잭 더 리퍼의 희생자들과 유사한 점이 많았던 것인데요. 해당 사건은 제임스 켈리가 뉴욕에 머물던 시기와 겹치기도 하였죠. 캐리 브라운이 살해되기 전 범인은 엔와이피디에 이러한 편지를 보냅니다. 라이언 형사, 당신은 잭 더 리퍼가 영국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 나는 여기 뉴욕에 있고 다음 주 목요일까지 누군가를 죽일 거야. 그러니 나를 위해 권총을 준비해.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어떤 여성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될 거야. 또한 에드 노리스는 제임스 켈리가 뉴욕에 거주할 당시뿐만 아니라 미국의 여러 도시에서 발생한 잔인한 매춘부 살인사건이 제임스 켈리가 각 도시에 거주할 때마다 일어난 사실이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그는 기록들을 조합해 보았을 때 제임스 켈리가 잭 더 리퍼와 완벽하게 일치한다며 강하게 주장하였는데요. 에드 노리스는 잭 더 리퍼의 기존 몽타주에 모자를 씌운 그림과 제임스 켈리의 삼십 대 시절 모습이 매우 근접하다는 결과를 얻어내기도 하였죠. 제임스 켈리는 정말 잭 더 리퍼였을까요? 삼. 헨리하워드홈즈. 세 번째로 의심되는 용의자는 헨리하워드홈즈입니다. 그는 미국의 미시간 의과대학을 나와 시카고로 이주해 닥터 머제트라는 이름의 약사로 일하였는데요. 홈즈는 약국 맞은편 공터를 매입해 직접 호텔을 지었는데 이것이 일반적인 호텔과는 다른 형태였다는 것이 추후에 밝혀지게 되었죠. 홈즈의 호텔 안에는 비밀 통로, 다락문, 방음실, 외부에서 잠그는 문, 질식용 가스관, 그리고 시체를 화장하는 가마까지 존재했습니다. 홈즈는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 세계박람회를 시작으로 자신의 호텔에 투숙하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범행을 저질렀는데요. 심지어 피해자들의 신체와 장기를 판매하며 돈까지 벌었죠. 이후 홈즈는 호텔에 방화를 시도하여 보험 사기 혐의로 체포되었지만 증거가 충분치 않아 바로 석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홈즈의 호텔에 투숙한 사람들이 연이어 실종되는 것을 수상하게 여긴 경찰이 홈즈에 대한 조사에 나서면서 그의 범죄 행각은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죠. 재판부는 그가 삼 년간 스물일곱 명을 살해했다는 공식 결과를 밝히고 사형을 선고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스물일곱 명은 증거로 입증된 소수 살해일 뿐 그가 수백 명에 달하는 사람들을 희생시켰을 거라고 예측하기도 하였습니다. 헨리하워드홈즈와 잭 더 리퍼 사이에도 연관점이 있는데요. 우선 둘은 인간의 해부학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살인 후에 잭 더 리퍼는 편지를, 홈즈는 일기를 남기는 기록적 습관이 있었습니다. 또한 홈즈는 잭 더 리퍼와 같이 매춘부들을 혐오하였으며 여성 피해자를 유인해 죽이는 경향도 있었다고 하죠. 이천십칠 년 홈즈의 증손자인 제프 머제트가 전직 씨아이에이 요원 아마릴리즈 폭스와 함께 홈즈가 잭 더 리퍼라는 증거를 찾아내는데 성공하였다는 사실을 발표합니다. 증거로 제시한 것은 홈즈의 편지와 잭 더 리퍼의 편지였는데요. 전문가들이 비교 분석한 결과 두 살인자의 필체는 무려 구십칠 점 구오 퍼센트 일치하는 것으로 밝혀졌죠. 잭 더 리퍼의 편지를 분석한 전문가는 문체가 영국인보다는 미국인에 가깝다는 말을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홈즈는 미국에서 대학을 나왔으며 시카고에서 범죄를 저지른 경력까지 있어 해당 주장은 더욱더 신빙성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잭더리퍼 사건 당시 홈즈가 두 명의 아내와 함께 미국에서 지냈다는 기록이 있었다며 그 둘이 동일인이 아닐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였죠. 하지만 전혀 다른 두 인물이 어떻게 백 퍼센트에 가까운 필체 일치성을 보였는지에 대해서는 그들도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희대의 연쇄살인마 잭더리퍼, 그는 과연 이들 중 한 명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제삼자일까요? 기묘한 밤이었습니다.